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Those who limit themselves to Western scientific research have virtually ignored anything that cannot be perceived by the five senses and repeatedly measured or quantified. Research is dismissed as superstitious and invalid if it cannot be scientifically explained by cause and effect. Many continue to object with an almost religious passion to this cultural paradigm about the power of science. This cultural paradigm is the Western scientific research culture, repeatedly measured and quantified. So they object, 이게 정답입니다. 이게 잘못된 말이죠. 어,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 안 가고 여기서 일단 답이 이 번에서 나와버리네요. 네, 여기 object라는 단어 하나 외워주세요. 동사로 object, 명사로 object는 우리가 물체지만요. 동사로 object는 거부하다, 거절하다이고요. 전치사 to와 함께 나옵니다. 어, 이렇게 암기를 해두셔야 돼요. Object to something, object to something. 발음할 때 그냥 object to something 이렇게 하면 되고요. Object to something, 뭐뭐에 대해 거절하다, 반대하다 이런 얘기고요. 요 사이에 with를 넣어갖고 with 전치사구를 하나 넣긴 했는데요. 거의 종교적인 열정과 다름없는 그런 걸 가지고 이런 cultural paradigm을 반대한다고 할 리가 없겠죠. 지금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계속해서 Western Scientific Culture에 대해서 그게 완전히 박혀 있는 사람은, 거기에 자기를 국한시킨 사람은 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그런 것들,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은 인간관계, 인과관계가 설명되지 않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런 걸 반대한다고 했죠. 근데 여기 많은 사람들이 이걸 반대한다고 나오고서 여기가 그런 거라면 이게 맞는 거지만 뒤에 나오는 this cultural paradigm about the power of science입니다. 그러니까 과학의 힘에 대한 이런 문화적 어, 패러다임, 요거는 요 앞에서 나온 어, 과학을 너무 신봉하는 거, 과학적인 것만 옳다고 생각하는 그런 거, 그런 쪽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 목적어가 지금 여기에 ignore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와 object to 다음에 나오는 목적어는 서로 다릅니다. 반대죠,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object가 나오면 안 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딱 쌍둥이처럼 증명이 되거든요. 여기 ignore 무시하는 거고 object to 반대하는 건데 한 맥락이죠, 이거는. 그래서 뒤에 있는 목적어가 얘는 과학으로 인과관계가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고요. 뒤에는 과학의 힘이에요. 과학의 힘에 대한 문화적 아, 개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과학적 힘을 어, 믿는다고 해야겠죠. ignore가 아니라 이쪽만 이쪽만 신봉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번이 벌써 잘못됐습니다. 어, 뒤에까지 안 읽어보고도 벌써 여기서 끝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마- 나머지 부분을 해설은 할 테니까 여기서 이제 답을 알고 아, 이렇게 찾는 거구나 하고 하신 분은 나가셔도 좋고요. 좀 끝까지 보고 싶으신 분은 뒤에까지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던 거예요, 저희가. 네, 과학의 힘. 그 다음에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어, 과학이 그들에게 주는 힘. 요거를 신봉한다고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가 잘못된 거고 맞고요. 아, 비서양적, 서양이 아닌 과학적 패러다임에 대해서는 무시를 합니다. 뭐라고? 열등하다고. 어, 근데 그건 at best, 좋게 말해 열등하다고 무시하는 거고요. And inaccurate at worst, 나쁘게 말할 때는 부정확하다, 부적절하다, 틀렸다. 이건 틀렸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 하, 뭐 다른 다른 데에 다른 문화권에, 그러니까 서양이 아닌 다른 문화권의 과학적 체계에 대해서는 아, 저거 좀 우리 거보다 열등해. 우리 서양 사람들 거보다 좀 열등해. 아니면 저거 아예 잘못된 거야. 이런 식으로 무시함으로써 the most rigid members of the conventional medical research community. 자, 이 주어가 긴데요. 어, 전통적인, 그러니까 오래된 옛날부터 이어져 온 음, 의학 연구 집단의 가장 완고한 멤버들은 어, try to counter the threat. 이런 위협에 이런 위협에 반하려 합니다. 반대하려 합니다. 이런 위협에 마주서려 합니다. 카운터라는 거는 여기에 대항한다는 거예요. 이런 위협에 대항하려 합니다. That threat이 뭐냐면 어떤 threat이냐면 alternative therapies and research, 아, 대안 치료와 대안 연구가 그들의 작업에, 그들의 작업은 여기죠. 여기 어, conventional medical research community들의 작업에 끼치는, 부과하는 그런 위협, 그런 거. 그 다음에 그들의 작업, 그들의 웰빙, 그들의 세계관에 어, 미치는 위협에 대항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대항마로 여기 지금 보면 conventional medical research community라는 거는 이거는 Western이에요. Western. Western 어, Western medical research community고요. Alternative Therapies and Research는요. 이거는 East. 뭐 꼭 East라고 뭐 여기서 지칭하진 않았지만 우리 대강 이제 이해하기 좋게 이렇게 할게요. 우리 동양권의 어떤 의학적 어떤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대안 치료, 침술이라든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런 게 어, 서양 그 의학에 끼치는, 그들의 세계관에 끼치는, 세계관이 자기네 세계관이 망가지고 자기네 이제 밥벌이가 망가지니까 얘네 때문에 어, 거기에 이제 대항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너넨 틀렸어 이러면서. 아, 그러나 어, 그런 biomedical research는 cannot explain. Biomedical research는 이쪽이에요. Conventional medical research고요. 이런 거는 cannot explain many of the phenomena that concern alternative practitioner. 네, 그래서 요 practitioner가 치료사예요. 그래서 대안 치료사에 관한 어, 그런 현, 많은 현상들을 설명을 못한다. Regarding caring healing processes. 어, care, 그들이 하는 그 caring healing 프로, 광, 어, 과정에 대하여 대안 치료사들에 관한 그런 여러 가지 현상들에 대해 어, 전통적인 우리 서양 의학은 우리 양, 양방, 한방 이렇게 나누기도 하죠, 한국에서는. 그, 요 양방이 한방의 그런 현, 현상을 설명하지 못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설명하지 못한다는 것은 어, 니네 방법으로, 서양식 방법으로 동양식의 이런 어, 치료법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전부 다 아는 것만은 아니다. 네가 모르는 것도 많다. 뭐 이렇게 어, 하- 얘기하고 있는 거죠. When therapists such as, 자, 그래서 여기 침술도 주고 동종요법을 줬는데요. 요 뭐 요게 어, 요 alternative practitioner 하는 거예요. alternative therapy의 어, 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침술이라든가 동종요법 같은 어, therapy들은 observed to result in 요런 결과를 내는 걸로 관찰을 받아진다. 이런 그러니까 그런 요런 결과를 냅니다. 그러니까 생리학적, 적 의학적 반응 that cannot be explained by the biomedical model. 그래서 어, 서양의학의 관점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결과를 낸다 이거죠. 생리적, 어, 치료적 반응을 어, 낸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내면 이게 뭐 좋은 치료 효과를 낸다고 하면 되겠죠. 그런 치료 효과를 내면 많은 이들이 have tried to 이러려고 합니다. 어, 이 결과를 부인하려고 합니다. 어, 아니야. 그, 그것 때문에 잘 된 거 아니야. 라고 어, 결과를 부인하려고 하고 rather than modify the scientific model. 또 scientific model이 바로 위에 있는 요 자기네들의 요 biomedical model이죠. 어디 있었죠? 아, 여기 있네요. biomedical model이고 그게 바로 요 biomedical research고 그게 바로 요 conventional medical research community고요. 그게 바로 여기 Western scientific research고요. 그죠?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자기네 거를 수정하려 들지는 않고 수정해야 되는데 그러지는 않고 이 result를 그저 부인하려고만 든다. 음, 부인하려고만 들고 아니 그런 결과가 나올 리가 없어. 잘못된 걸 거야. 그거 비과학적인 거야. 그거 그 매번 어 여기 어 repeatedly measured 되고 repeatedly quantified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비판하겠죠. 그래서 요 글은 핵심이 예, 어, 싸움입니다. 서양 의학과 어, 동양 쪽 의학, alternative therapy 있죠. 요쪽에 어, 싸움인데요. 얘네 둘의 싸움인데 어, 이쪽이 자꾸 이쪽을 비과학적이라고 어, 욕하기만 하는데 어, 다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니면서 그런다. 그러면서 약간 이 Western science, Western 어, research, 요 medical research 요쪽을 이분은 약간 비판하려고 하는 중입니다. 이쪽이 아니고 이쪽을 좀 인정해야 되지 않냐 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러니까 완전히 그렇게 표현을 딱 정확하게 한 건 아니고요. 그쪽으로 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을, 뉘앙스를 풍기는 그런 글입니다. 자, 요 문제는 이 번에서 정답이 나와서 잘 풀었던 학생이면 여기서 끊어, 끊었겠죠. 아까 전에 제가 여기서 끊었잖아요. 그죠? 여기서 끊으면서 사- 뭐 반도 안 읽네요. 그죠? 반도 안 읽고 끝내면서 기분 좋게 넘어갈 수가 있는 문제를 어, 이 번에서 정답이 나온 많은 학생들이 의심을 하죠. 어, 이게 아닐지도 몰라 그러면서 너무 뒤에까지 갔다가 어, 글이 뒤쪽이 좀 더 어렵네요. 지금 보니까. 그죠? 뒤쪽이 좀 더 뭐 내용이 자연스럽긴 한데 어, 학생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조금 더 뒤에가 어려웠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여기에 걸려 넘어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concern이라든가 카운터라든가 deny라든가 해서 여기 어딘가에서 걸려 넘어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좀 오히려 어, 과감하게 정답을 선택한 학생들이 오히려 잘 맞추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때로는 그런 것도 필요하고요. 이거 너무 자명하거든요, 사실은. 여기 딱 답이 이 번인 게. 그래서 저도 그냥 더 이상은 어, 갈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했는데, 요런 것도 좀 약간의 실력 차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갈고 닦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게 좀 안 된다, 아직도 납득이 안 된다 그러면 좀 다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어, 정확하게 분석을 다시 해보신 다음에 요 흐름을 읽으면서 한 번에 읽으면서 이게 가능한지 다시 한번 어, 본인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빈 종이에다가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세요. 빈 종이라는 거는 이게 비- 글씨가 안 나올 수는 없고 이런 표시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 이렇게 이해하면서 요런 요런 이해가 머릿속으로 이루어지면서 이걸 읽을 수 있는가. 그러다 보면 여기서 탁 나오거든요. 네. 뭐 한번 꼭 훈련 연- 열심히 해주세요. 네, 이거 삼 학년 지문이다 보니까 일, 이 학년 학생들이 보기엔 조금 어렵다 하는 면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그거는 일, 이 학년 거를 완벽하게 좀 하는 정도가 되면 돼도 사실은 삼 학년 거는 조금 뭐야, 그, 지- 갑자기 단어가 어려워져요. 삼 학년 되면. 그래서 단어도 어려워지고 좀 문장도 갑자기 길어집니다. 어, 그런 면도 있고요. 어, 그, 그거는 그, 그러려니 하세요. 그런 건 있으니까요. 특히 유월, 구월, 십일월 평가원 거를 보면은 조금 많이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지죠. 근데 그거는 공부의 초점을 다르게 잡고 잘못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면이지, 어, 결코 진짜로 어려워지는 건 아닙니다. 어, 일, 이 학년 때 어디다 초점을 잡는 거냐면요. 어, 단어나 뭐 이런 거에 너무 집착하지 않고도요. 여기서 요 말이 요 말인 걸 요렇게 지금처럼 알아듣는 방법을 많이 아셨으면 삼 학년 와도 이거를 통째로 그냥 통으로 통으로 덩어리 지어서 이해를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까지 어렵게 느껴지지 않아야 정상이에요. 네. 한번 이렇게 한번 훈련을 쌓아보도록 하세요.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